오늘은요, 우리가 밥해 먹는 쌀을 가지고 왔어요. 자, 우리 박성인 어머니부터 쌀을 가지고 뭐 해먹고 싶어요?
떡요.
떡!
네.
인절미?
인절미.
어, 인절미 좋아요. 자, 우리 김미 어머니.
떡국이요.
떡국! 이야, 겨울에 맛있죠? 자, 우리 김은정 어머니.
박상요.
어머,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내가 오늘 박상을 만들 건데.
진짜요?
근데 불을 가지고 하면 너무 위험하잖아요. 그리고 뻥이요! 이러면 어, 너무 놀래. 놀래? 그래서 제가 이 키, 키, 쌀에 돌이 있나 없나, 곡식에 돌이 있나 없나 이렇게 가릴 때 쓰는 키 많이 해보셨죠?
네.
키를 가지고 제가 한번 쌀을 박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뜨거우면 손 놓으셔도 돼요.
네.
자, 제가 돌리고, 자, 이제 쌀을 이렇게 키를 가지고 막 돌리기 시작하면 이제 아주 놀라운 일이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오. 오. 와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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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!
빵이요!
아.
되나?
와.
뭐도 되나?
어.
물에, 물에 되는 거 아이가?
물어대라.
물에 되는 거.
아, 예, 감사합니다.